이근 잘했다. 깐족 유튜버 구제역 폭행에 누리꾼 칭찬 호응. 이근 전 대위가 여권법 위반 혐의 첫 공판 직후 방청 온 유튜버 구제역을 폭행했다. 이에 대해 누리꾼들은 인내심이 대단하다며 이씨를 칭찬하고 있다. 이씨는 지난 이십 일 서울중앙지법 형사 이십일 단독 정재용 판사 심리로 열린 여권법 위반 도주치상 혐의에 대한 첫 재판이 끝난 뒤 법정 밖 복도에서 구제역과 충돌했다. 당시 구제역은 이씨를 따라가며 신용불량자로 육 년을 지냈는데 채권자에게 미안하지 않냐고 물었다. 질문이 반복되자 이씨는 욕설과 함께 주먹으로 구제역의 얼굴을 한 차례 가격했다. 법정 밖에서도 구제역은 법정에서 나를 폭행한 것을 어떻게 생각하냐, 채권자들에게 미안하지 않냐고 재차 물었다. 그러자 이씨는 X가 이 새 X야 등 욕설을 퍼부은 뒤 손으로 구제역의 휴대전화를 쳐 땅에 떨어뜨렸다. 이후에도 구제역은 이씨 뒤를 쫓아가며 뺑소니 재판받으러 왔는데 여기는 차 타고 왔냐 버스 타고 왔냐, 상남자인데 왜 한마디도 못하냐, 입에 꿀 먹었냐, 한 대 더 때려보시죠. 저한테 미안하지도 않습니까? 쪽팔린 줄 알아라. 아내 보기도 쪽팔리지 않냐 등의 말을 했다. 구제역은 이 모습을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라이브로 송출했다. 이후 유튜브 커뮤니티에 이근에게 취재차 질문했다는 이유로 폭행당했다고 주장하는 글을 올렸다. 그러나 누리꾼들은 구제역을 비난했다. 이들은 비열하고 창피하다. 깐족거리다가 폭행당한 거 아니냐. 폭행당하고도 구독자들한테 욕먹는 수준. 마지막엔 슈퍼챗 후원 보내달라는 모습이 너무 같다. 오히려 이근의 명예를 올려줬다. 본인이 맞을 짓 해놓고 맞았다고 징징거리네. 몇 대는 더 두들겨 맞았어야 한다 등 구제역에게 댓글을 남겼다.
이씨 유튜브 채널에는 그의 대응을 높이 평가하는 의견이 쏟아졌다. 누리꾼들은 그 정도로 끝낸 게 대단하다. 턱주가리 안 날린 것만 봐도 정말 착하다. 어떻게 참으신 거냐. 스토커처럼 끈질기게 따라와서 깐족대던데 참은 게 대단하다. 구제역은 이근 안티팬을 팬으로 만드는 기적을 만들었다 등의 반응을 보였다. 한편 이 씨는 이날 재판에서 여권법 위반 혐의에 대해서는 인정하지만 도주치상 혐의에 대해서는 부인했다.